일단 내용이 거의 뭐 소설책 수준이에요. 일관성도 없고요. 밝은 무채색에 흰색 요 조합은 많이 쓰는데 포인트 컬러로 쓴 파란색이랑 이 색 빠진 연두색이 뭔가 마시다가 맛 없어진 기분이거든요. 정렬은 진짜 난리 났네요. 양측 왼쪽 가운데 뒤죽박죽이고 특히 본문의 크기가 여기랑 여기가 달라. 왜죠? 큰 의미 없는 제목들이 너무 크게 자리 잡고 있고 user journey map은 여행하다 길 잃을 것만 같아요.
고쳐보죠.
지금 레이아웃 덩어리가 6개인데 너무 많아요. 3개로 나눌 겁니다. 배경이 복잡해서 시선이 빼앗기는 프사는 누끼 따고 센스있게 이런 입체감이 표현되는 디자인 요소를 넣어줄게요. 살짝 걸쳐주는 디테일 보이시죠? 프로필을 넣어주고 페르소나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사실 요 멘트거든요. 지금 얼굴은 여기 있는데 말은 여기서 하고 있죠. 얼굴 가까이 가져와 혼자 말고 함께 수영하고 싶어요처럼 간단하게 바꿔줍니다. 본문은 블랙 대신 살짝 톤을 낮춰 차분하게 표현하고 behavior는 전혀 안 읽고 싶으니까 이런 슬라이더 형태로 바꿔줄게요. 텍스트가 쌓인 느낌은 표현하되 본문의 크기를 일치시키고 일부 중요한 내용만 강조시킵니다. 길 잃어버린 journey map은 루트와 함께 감정, 문제, 기회 딱 3개로 줄여주고 특히 감정에는 높낮이 차가 확실한 그래프 형태의 이모지 넣어주고 그라디언트 배경으로 시인성을 명확하게 해줄게요. 비어있는 구간은 화살표로 결과가 더 돋보이게 채워줍니다. 자, 그럼 복잡했던 레이아웃을 줄이고 줄여서 이랬던 걸 이렇게 고쳤어요. 어때요? 훨씬 더 눈에 잘 들어오죠? 아님 말고.